상인을 위한 상인복지센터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서산 동부시장에 문을 열었습니다. 상인들은 이곳을 주민들에게 무료로 개방해 사랑방처럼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취재에 방선윤 기자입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서산 동부 전통시장입니다. 지난 1956년 처음 개설된 이후 현대화 사업으로 모습은 바뀌었지만 전국에서 사람들이 찾아오는 충남 서북부 지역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입니다. 현재 500여 명의 상인들이 수산물과 각종 채소, 먹거리 등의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데 상인들을 위한 상인복지센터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동부시장에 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협소했던 사무실을 넓히고 각종 장비도 갖췄습니다. 따로 시간 내기 힘들었던 상인들이 언제 어디서나 찾을 수 있도록 각종 교육은 물론이고 요가 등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저희가 이 회관이 생겨서 저희 상인들은 열심히 동아리 활동과 또 건강을 위해서 무슨 에어로빅이라든가 아니면 또 이제 그 여러 가지 난타, 무슨 뭐 사물놀이 이런 거를 열심히 해서 이 고객 여러분과 상인 여러분들이 앞으로 좋게 잘 활용을 하겠습니다.
상인들을 위한 공간이지만 상인회는 이곳을 주민들에게 무료로 개방할 계획입니다. 누구나 이곳을 찾아 행사와 각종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인데 대형마트와 인터넷 쇼핑몰의 공습에 뜸해진 고객들의 발길을 시장으로 되돌리는 사랑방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인들의 복지는 물론 고객 유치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행사를 할 수 있는 유치를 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미용협회라든지 아니면은 친목회 이런 용도로 무료로 사용토록 해서 그들이 우리 동부시장을 찾게 만들고 또 이어서 고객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상인복지센터 개관에 맞춰 동부시장의 안전을 책임질 전문 의용소방대도 대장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방선윤입니다.